네, 저는 이제 이백이 번을 타고, 어, 제주공항 입구에서 내려서, 음, 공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주교통 타던데 보니까.
네?
제주교통을 또 타더라, 제주에서.
제주에게?
예.
누구예요, 이름?
이름은 모르겠어. 내가 이름 잊어버려가지고. 얼굴 촉촉하고.
그, 또, 키 작고 큰 동안 박수환이?
음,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제 시간이,
박수환이 아니면 우박고 박수환일 거야, 박수환이.
이름은 모르겠고, 우리 물건을 계속 실어서.
지금 제주도의 그 해안 쪽에는 그 운무라고 그러나요?
맞아, 혼자 타던 애 박수환. 알아요, 박수환.
해무가 껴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.
홀쭉한 얼굴 홀쭉한, 맞아, 박수환. 얼굴 생긴 데 말하는 거는.
내가 폐장판 하려고 수고해가지고 일 킬로미터 걸었어.
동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습니다.
인사해도 모르더라고.
예? 맞아, 이것도 타니까 자기가.
저 앞에 보면 메로왕이라고 그래갖고 여기는 메로를 가지고 해장국을 끓여서 팔고 있습니다.
어,
아, 여기 건너편에 보이는
현재 박수환이다.
뭐 의외로 먹을만하고 괜찮습니다.
아니, 아니.
예, 그런 것 같은데.
어?
그죠?
맞아요, 다음부터 타는. 그만 닦아, 비와. 비와. 어? 비 오지.
제주는 이 버스가 거의 뭐 공영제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기사님들이 뭐 바쁠 것도 없고 급할 것도 없고, 여기는 우리는 벨 누르고 차가 서기 전에 이동해서 내릴 준비를 하는데 여기는 일어섰다가 혼납니다. 반드시 차가 정차한 다음에 일어나서 내리게. 특히 이제 어르신들한테 뭐 신신당부를 뭐 하고 있더라고요.